명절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제 영상 구독자님들 정말 한가위 여러분들 가족분들 만나셔서 풍성한 정말 한가위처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기원을 하겠습니다. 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어, 추석 명절을 조금 며칠 앞두고 어, 정말 귀한 분을 제가 만나 뵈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운전 중이고 아, 누구를 만나러 갈지 또 계속적으로 이분과 우리만의 영상을 같이 이렇게 남겨둘 수 있을지 제가 확실히 모르겠는데, 일단은 제가 오프닝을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보고 직접 만나 뵙고 가서 한번 협의를 한 다음에 같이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, 이따 좀 이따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네, 아파트 도착을 했습니다. 있고 좀 기다려보면 제가 내려오라고 그랬거든요. 네, 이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여기 오늘 오랜만에 우리 구독자님한테 추석 명절 전에 인사 한번.
네, 안녕하십니까.
바쁘시겠죠? 네.
가- 너무 갑작스럽게 또 <laughs> 이 친구가 참 당황스럽게 하네요. 네, 잘 지내셨습니까? 오아시스입니다. 이제 추석이면 다들 뭐 직장인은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왜냐면 저 같은 자영업자나 그런 분들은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좀 많이 걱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박 나시는 분들은, 대목이신 분들은 대목 잘 잡으시고, 회사 뭐 직장인 분들은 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잘 쉬시고, 부모님께 뭐 친척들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살도 많이 찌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늘 오랜만에 내가 왜 차로 오라 했냐면 제가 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우리 오아시스
그래서 어,
좀 여기 좀 읽어주실래요? 뭔지
몸에 좋은
요거 좀 보여주시면서.
몸에 좋은 홍삼과 녹용을 한번, 야, 원 플러스 원인데 거의?
네, 그렇죠. 요거를 제가 오늘 뭐 참, 아니 유튜버들 보면 막 명절 때 나와가지고 막 그런 거, 그런 거 알지?
우와. 아니 이런, 하하.
이거 이번에 뭐 상품을 저희가 광고를 받아서 구독자님들께 싸게 이렇게 할 정도는 저는 아니고 내돈내산했습니다. 전 내돈내산.
분명히 협찬을 받았을 거라고 확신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, 이렇게 벌써,
이런, 이런 저 같은 뭐, 어? 뭐 술 먹방이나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재테크 유튜버에 누가 뭐 협찬, 아니 그러니까 해주면 좋겠는데 없어서 자 이거를 제가 직접 제가 오라고 해서 그게 아니고, 아니, 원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지.
벌써 선수를 치시네요. 선수를 지금 치시는데, 또 뭘 또 원하십니까? 또, 하, 이거 한 대 주고 열 대를 친다. 살을 주고 뼈를, 아니 뼈를 주고 사, 뭐가 뭐야, 헷갈리네.
오늘 아니
살을 주고 뼈를 치는 친구, 주, 치는 친구입니다.
아, 그 사자성어로 있는데 맞잖아.
이, 이 다코스라는 친구가.
자, 아니 오늘 진짜 좋은 얘기 하려고 좋은 얘기 하려고 오늘 말씀드리는 건데, 바야흐로 오 년 전입니다. 오 년 전 제가 퇴사를 하고 이 친구가 제가 이제 나와서 매장 운영을 할 때 준비를 막 하고 있었어요. 도서관에서. 이 친구가 그렇죠.
아, 무슨 얘기 하는지 알겠다. 어.
똑같이 나 또 해주려고. 제가 예전에 이제 십팔 년도 말에 퇴사를 하고 십구 년도 이제 구정 때 도서관에서 매장 관련돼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도서관에 왔어요. 이 친구 퇴사하기 전에 내려가서 밥을 먹고 뭐 차 한잔 하려고 내려가서 보니까 이 친구가 똑같이 이거를 들고 오는 거죠.
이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 친구가 그때 제가 느낀 게, 야, 이거 뭐 인생 헛살은 줄 알았더니 막 그래도 정신이 제대로 박혀있네 했던 게, 아, 이게 한 번 더 생각을 해주는 거야. 무슨 얘기냐. 야, 니 이제 퇴사했잖아. 니 임마 니 퇴사해가지고 니 임마 이런 거 이제 구정 때 이런 거 뭐 선물 세트 못 받잖아. 내가 니 챙겨주려고 가져온 거야. 이러면서 줬던 게 벌써 오 년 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걸 내가 언제 갚나 언제 갚나 고민을 했었어요. 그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그 마음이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이걸 똑같이 한번 아무런 선 먼저 얘기한 거 없이 바로 그냥 라이브로 한번 그냥 한번 줘보자. 근데 이거를 또 영상에 담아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부랴부랴 갑작스럽게 오늘 준비를 했던 겁니다.
음, 허허.
이해를 했나? 이해를 했지? 무슨 말? 왜 이렇게 내가 왔는지.
어, 살을 주고,
그래. 살도 주고 뼈도 준 거죠. 그러니까.
어, 이제 발, 발라주고, 어루만져 준, 어, 그런, 음, 오케이.
<laughs> 그렇죠. 그렇죠.
무슨 말인지 알겠고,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, 어, 감동입니다.
지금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이제 뭐 저번에도 잠깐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쌍둥이를 정말 기쁘게도 작년에 이제 나가지고 이제 돌이 막 지났는데 이번 명절 때도 아마 그럴 거예요.
감사해요.
지금 또 우리 보통 그러면 저희 같이 저희 나이 때 되면 이제 저희 부모님 선물도 챙겨드리고 하잖아요.
음,
근데 정작 내 몸은 누가 챙기냐? 당신 몸 누가 챙겨줄 거야? 어?
못 챙기다가 골로 가는 거 아닙니까, 원래?
한 방 그냥 가는 거예요. 이 세상, 이 사람은 그 가는 데는 순서 없는 거 알지?
네, 그게 인생 아닙니까? 아니, 저는 에이티엠기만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러니까 맞는데 가는 데 순서 없는 거 알잖아.
네. 순서 없죠. 없고,
그러니까 네가 몸은 챙겨야 된다는 거지. 네 스스로. 그래서 이게 누가 챙겨주겠나 싶어요.
하하.
왜냐면 맨날 얘기 들어보면 펜션 그 가가지고 뭐 라면만 먹느니 뭐 밥도 한 끼도 안 먹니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죠. 그래서 야, 이거 진짜 이래서는 안 된다.
근데 그 진짜 맞다.
왜냐면 저는 이제 애들 이제 다 컸으니까 밥도 다 챙겨 먹고 하는데 이 친구는 또 타지에 나가 있단 말이죠. 근데 거기서 지 혼자 밥도 안 챙겨 먹더라고 맨날 얘기 들어보면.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 집에 와서는 또 뭐 애들 봐야 되고 막 정신없을 거니까. 근데 본인은 부모님 챙겨주겠지. 근데 본인을 챙겨주, 스스로 챙겨야 된단 말이죠. 그냥 별거 아닌데 한 포씩 먹을 때 이제 기분 좋게, 기분 좋게 먹어라.
음, 아, 그렇죠. 아하, 아, 기분 좋게 다크호스도 생각하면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
네.
아, 근데 고맙다, 야.
네. 네. 하여튼간에 명절 우리가 또 스스로 챙겨야 되지 않겠나.
정말 너무 고맙고. 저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, 참 친구라는 사이가 어떤 치-, 사이가 좋은지 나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라고 말씀을 저, 저번에 드렸던 적이 있는데, 참 이렇게 보면 참 저는 참 친구라는 친구를 너무 잘 둔 것 되게 뭐 모시랍지만 지금, 네, 아, 모시랍지만 우리가 제가 느끼는 거는 아, 너무 잘 뒀고 좋은 친구이다 라고 생각해서 저도 뭐 했, 그렇게 느끼고 했겠죠.
응. 응. 보시랍네.
행동을 했고 이게 참 좋은 피드백으로 돌아왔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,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친구 사이에서 뭐 이런 주고받고 하는 게 있을 수도 있고, 주기만 하는 친구 잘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받기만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건데, 한번 주려고 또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, 네, 그렇죠.
아유, 명절 전에 맞죠? 응.
뭐 술 한 잔이나 밥 한 끼나 차 한 잔이나 그런 걸 한번 해 보시면은 뭐 두 배, 세 배까지 돌아오면 좋겠죠.
응.
근데 뭐 똑같이 한 배라도 돌아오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것만 먹고 이제 입 닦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게는 되지 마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아유, 그러면 맞죠, 맞죠. 근데 우리가 영상이 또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잠깐 아까 본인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펜션 임대업을 좀 힘들다고 이 친구가 계속 얘기했단 말이죠. 짧게 한번 뭐 요즘 상황이 뭐 자영업, 뭐 저도 자영업 하지만 특히 이런 펜션 임대업 쪽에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그것만 짧게 우리 구독자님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예. 네, 회사 생활 끝내고 지금 이 년 동안 임대업을 하고 펜션 임대업입니다.
그렇죠. 음.
그러니까 제가 뭐 사서 할 수는 없으니까 고가다 보니까 그냥 월 보증금 얼마에 월 얼마를 주고 이렇게 집주인과 계약을 해서 우리가 그러면은 펜션을 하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뭐 삼 년, 이 년, 삼 년 이렇게 계약을 해서 이제 하는데 작년 여름과 성수기 때와 지금은 구월 장부를 보지 않습니까?
음. 계약을 해서. 음. 음.
그리고 올해 작년, 아, 올해 그 저번 달 성수기 때와 구월 장부를 보면은 너무 이게 차이가 납니다.
음.
성수기 때인데 작년에 좀 괜찮았어요. 뭐 천만 원도 넘게 이렇게 뭐 됐었는데, 아, 지금 장, 저번 달하고 이번 달은 너무 안 되는 상황이고, 주말은 다 찼는데 이번 구월은 주말도 안 찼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제가 뭐 잘 못하거나 뭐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하긴 하겠죠. 하겠는데 작년과 너 비교했을 때 너무 안 좋아진 상황에서 내가 느꼈습니다.
음.
아, 자영업자가 되고 나니까 알겠더라. 너무 이게 힘들고 뭐 앓는 소리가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실정입니다.
음.
쉴 때 그냥 쉬고 또 이렇게 좀 축적해 놨다가 나중에 좀 뭐 힘을 쓰자라는 생각에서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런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 펜션 임대업이라는 게 뭐 방금 오셔서 얘기를 했지만 원래 여름이나 요때 이제 명절 요 전후에 성수기인데 작년에 비해서 지금 뭐 손님이 들어오는 예약이라든 이게 많이 지금 비교해서 많이 지금 안 된다는 얘기인데, 야, 이거 참.
아, 그렇죠. 그렇죠. 많이 줄었고 추석에 사 일인가 오 일이 있잖아요.
그렇지.
그러면은 저희 장사, 아, 아, 저희한테는 좀 성수기입니다. 고날이.
그렇지, 원래.
근데 작년에는 칠월, 칠월에부터 벌써 다 찼어요. 구월에.
음, 두 달 전에 벌써.
근데 지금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두 개밖에 안 찼어.
네. 음,
이제 그런 상황이 계속 되다 보니까 와, 이게 사람들이 돈을 이만큼 지갑을 잠그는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흐름이겠지만 이것도 좋게 타개, 타개해 나가려고는 생각하겠지만 힘들긴 하겠지만 좀 쉬면서 힘을 축적해 보겠습니다.
음, 음. 그렇죠. 혹시 마지막으로 내가 궁금한 게 그런 이유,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이게 약간 뭐 물론 이제 지금 막 다시 난다 하지만 옛날보다 이렇게 뭐 위중도라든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뭐 코로나 뭐, 뭐 독감 그 정도라 생각하기 때문에 해외여행으로 막 사람들이 오히려 많이 가기 때문에 국내 펜션이 어려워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는지.
음, 어, 그게 맞죠. 저도 저희 그때 코로나 한참 때도 이제 저 지인도 했지만 그때 많이 이득을 봤죠.
아, 그게 오히려
그러니까 뭐 풀빌라는 식으로 이렇게 뭐 한 두, 한두 가족 하는, 아, 프라이빗하게 했었는데 그분, 그 친구들은 굉장히 이득을 많이 받습니다.
음, 뭐, 프라이빗하게, 그래, 하게. 음, 음, 음,
해외로 못 나가니까 국내 수요가 많아진 거죠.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세 번 방을 찾던 게 풀로 차고, 세 방 중에서 하루에 뭐 한두 방이 남았다면은 그게 다 차버리고 해버리니까 이 친구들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자기들도 의도치 않게 이게 그 받아들이는 그 주마다 통장에 돈이 들어오거든요.
음, 음. 엄청 놀랐겠네요. 와. 음, 그렇지.
그것, 그 액수가 너무 많아진 걸 보면서 자기들도 아, 이거 코로나가 계속 됐으면이라고 농담도 하는 걸 보니까 아, 예, 이 친구들이 좀 잘 됐고 지금은 아직 그건 아니잖아.
그렇지. 속으로는 그래 생각했겠지.
지금 규제한 것도 아니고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예, 그 친구들은 많이 받아, 뭐 이득을 많이, 버프를 많이 받았죠.
그렇지. 그렇지. 아직까지는. 음,
이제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, 빨리 코로나 또 와가지고 나도 해보자라는 생각은 안 들고 그냥 꾸준히 찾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만은 없이 벌면서 맞춰서 살면은 또 될 것 같고 뭐 또 나중에 좀 잘 될 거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저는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원래, 그러니까 이거 저도 이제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저도 자영업 하지만 지금 힘든 상황이고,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작년, 그러니까 작년 일 년 반 정도에 저랑 이제 친구가 만나서 얘기했던 거는, 야, 이거 그때 항상 나는 이런 생각하거든. 초심을 잃으면 안 된다.
음,
그때 당시에 임신이 안 돼가지고 절망하고 힘들어했던 그 얼굴이 아직까지 난 선하거든. 술 마실 때 스스로, 아, 이번에 시험 가는데 다 안 됐다, 안 됐다. 이거 본인이 가장 괴로웠을 거고, 와이프도 같이. 근데 지금은 애들 다 건강하게 태어나서 잘 자라고 있고.
인간은 초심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스스로 되뇌어야 된다는 거지.
아,
아니, 그리고 그 펜션도 잘 될, 작년까지 잘 됐었잖아.
네.
올해 초도 마찬가지고.
그래서 초심을 잃었죠, 저는.
그렇지. 초심을 잃으면 안 되는데, 인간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야, 원래.
아, 맞아요. 원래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이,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되지. 바닥 찍고 올라가야지.
그게 해- 올라가고 싶은데 초심,
추석 명절에, 어, 저희 구독자님들 하여간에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. 또 풍성하게.
음, 음, 음.
어, 다 힘든 상황인데, 그래도 가족분들과 행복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건강하게, 어, 연휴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이렇게 인사를 드리고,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인사를 또 자주자주 좀 나와주세요.
아이고. 네, 저는 그 이제 그 구독자님들하고 라이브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은 그랬거든.
바쁘시겠지만. 아, 올해 가기 전에 우리가 한번 또,
아, 그래서 술 한잔 하시면서 뭐 치킨이나 먹으면서 같이 한번 하는 또 뭐 이렇게 뭐야 부동산 얘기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다른 뭐 다른 사는 얘기 한번 해봤으면 싶다라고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예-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 생각을 해봤어요.
네네. 장님 사는 얘기 해도 되니까. 아, 예. 아, 네네. 아, 예. 언제라도 환영입니다.
네, 한번 해봅시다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저희는 또 좋은 시간 가지고 나가고, 이렇게 또 인사를 구독 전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
명절 잘 보내시고, 한가위 가족분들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
네, 추석 잘 보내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
안녕.
바이바이.